칠천육백만. 칠천은 좀 크다. 내일 피씨방 가서 받고. 홍염 유겸? 홍염 유검. 아, 그러네. 개비싸네. 바로 로얄 스타일. 양심 없는 새끼들. 아, 이십 개 간다. 네. 절대 각도. 절대 각도. 퍼플 스니커즈. 쓰레기. 샤크샤크 깃발. 쓰리아트 쓰레기. 개쓰레기. 개쓰레기. 상추 쓰레기. 개쓰레기. 샤크샤크 상어. 뭐야 이거. 트럼프 아트. 아, 쓰레기. 쓰레기. 아, 씨발. 오, 하나 떴다. 진짜예요? 스무 개요. 슬픈데? 너. 아이, 밉네. 세상이 막 밉고 그러네요. 에라이. 아씨, 그, 아이, 그림자 남고 진짜. 와, 만매포 나왔어요. 대박. 음, 한 번 더 해. 또 사신. 또 샤크샤크. 샤크샤크. 오, 떴다. 매화의 잔향. 야구장. 사신. 사신. 그럴걸요? 절대각도. 퍼플 스니커즈. 발그레 발그레. 이상하네요, 쟤는. 홍염? 홍염? 매화 유랑자. 아, 이건, 이건 정가네, 거의. 그지? 이거는 정가. 그럼 뭐 도박, 그러면은 그냥 도박 한번 망하고 그거 한 걸로 할까요? 도박 한번 망하고 후회하면서 그냥 프라이빗 세트 산 걸로 할까? 껴.
A C A A. 아이 씨발. 좆됐어요. 아, 이거 매포 그냥 payback한 매포. 아니, payback한 매포라 괜찮아요. 아씨. 아니 떠서 payback하면은 그거 하려 했는데, 야, 씨발 여기서 이게 떴네? 홍금미검이. 어? 뭐가 좋아? 예. 아. 아. 일단 해봐. 아, 좋됐어요. 찾아요. 오아시스 탐사봉. 이거 껴야죠. 이거 끼려고 산 거예요. <laughs> 맞아, 우리 그냥 우리 그냥 개비싼 그거 산 거임. 그죠? 우리 개비싼 개비싼 스라벨 풀세트 산. 슛. 네. 아. 야, 이거 뭐야 이게. 좆됐다. 아, 하하하하하하하하. 아, 여우와 심포도 할까요? 여우와 포도 할까요? 이거 심포도여가지고 어차피 엠블 돌려봤자 어차피 그건데 안 떴을 거야. 그죠? 심포도 해야겠다. 나 아무래 창섭이 형. 아 씨발.